안녕하세요. 안 돼, 따라온다. 콩! 병원놀이. 병원놀이 시작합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저는 루피라고 하는 미친 새끼랍니다. 제 뱃살이 포동포동하지요. 내 나이는 천 살. 뽀로로야 놀자. 핫. 오호, 아, 아, 어, 어. 괜찮아? 아, 미친. 아, 대가리 때린 새끼 나와. 안 때, 안 나오면 너희 다 주사 맞을 줄 알아. 어, 저, 죄송해요. 어, 어, 말랑 내 대가리 친 새끼 나와. 어, 쟤, 쟤요. 어, 너야? 어, 얼른 와. 지혈하자. 그냥 와. 오라면 와. 병원놀이니까 안심해도 돼. 자, 숨을 크게 들이쉬고. 야, 니 폐암이야. 어떡해. 이 두, 이, 이 용, 용가리. 헐. 괜찮아. 허경영이라고 세 번 여쭤봐. 허경, 허경, 허경영. 헐, 쟤 암 걸렸대. 어떡해. 아, 근데 쟤 진짜 죽는 거임? 몰라요, 몰라요. 저는 몰라요. 아, 어? 어, 너도 일로 와. 어, 저, 저, 저는, 저는 뭐, 별, 별, 별로. 자, 숨을 크게 들이쉬고. 잠깐만요. 뭔가 갑자기 이상해요. 갑자기, 갑자기 제 고추에 감각이 없어졌어요. 아, 의사 양반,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? 아, 안녕. 난 뽀로로, 어, 케이크. 어, 맛있는 케이크다. 처음 보는 케이크인데? 응, 딸기 케이크였어. 음, 스멜. 잘 먹겠습니다. 음, 맛있다. 자, 하나 더 먹어볼까? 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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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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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로로 왜? 뽀로로? 헉. 아, 씨발, 누가 내 케이크 훔쳤냐? 어, 내가 이렇게 된 거야. 뭐? 케이크 범인이 너였어? 죽방 한 대 맞고 싶어? 그래도 괜찮아. 너 가. 네, 정말요? 감사합니다. 어, 예, 예. 나한테 죽방 한 대 선물한대. 어, 너 와. 개새끼야. 아, 저, 저, 저는 괜찮아요. 저번에 건강검진 받고 와서 전 안 해도 돼요.
이 영상 보세요. 와, 뭘까? 우리 엄마가 좋아하실, 어, 역시 우리 엄마가 좋아하실 것 같아. 어, 모임. 어, 어떤 새끼가, 해, 오늘은 화이트데이. 아, 여러분. 아, 슈벌. 헉! 나 망했다. 이렇게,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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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말 안 나오겠다. 슈발. 안 먹어요. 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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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야. 어, 라라라라라, 아, 고파. 어, 어떡해. 우로로 집어졌어. 이런 미친 새끼. 이렇게 된 거야. 아, 이런 씨발. 괜찮아. 자, 이제 돈을 내세요. 어, 나 돈 없는데 어떡하지? 어, 어떡해, 어떡해. 괜찮아. 너의 피를 빼내면 되지롱. 아, 어떡해. 어떡해. 나, 나 피 없는데. 응. 그럼 피가 없는데 어떻게 살아날까? 자, 일단 피를 주세요, 손님들. 자, 피를 달라고요. 나한테 피를 주면 너희가 죽게 될 거야. 하하. 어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저희도 살려주세요. 그래, 하하하하, 하하.